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새벽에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일에 날마다의 복됨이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예수님의 일곱 번째 표적과 예루살렘 입성으로 이어지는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이 장 말씀을 우리가 읽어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사건에서 우리는 일곱 번째 표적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 사건 가운데 마리아를 부르셔서 그 말씀의 초대로 부르신 그 뜻이 눈물 바다로 얼룩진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읽어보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어가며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가 기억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양한 말씀과 생각과 우리를 일깨움이 있습니다. 잘 살피시고 그 말씀의 부유함에 젖어 있기를 소망하며, 특별히 마르다와 대비해서 마르다는 예수님과의 말씀의 대화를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가슴을 울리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나사로의 이 소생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은 지금 분명하게 십자가와 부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마리아의 이 온전한 신앙 고백, 풍성한 신앙 고백에 비하여 이 마리아는 그 눈물바다를 통하여 말씀의 초대를 받았지만 그 말씀을 나누지 못한 안타까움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예수님과의 만남이 뭔가? 여러분, 주의 말씀 앞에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것 아니겠습니까? 여러 가지 삶의 환경이나 정서로 인하여 마리아의 입장에 봐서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눈물을 쏟았던 이 심정을 이해하지만, 그러나 그 눈물 파도로 인하여 마르다만큼 예수님과의 말씀의 대화를 풍성히 나누지 못한 안타까움을 우리가 이 장면에서 생각하게 됩니다. 마치 이전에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건 가운데 마리아는 말씀을 듣는 좋은 편을 택하여 섰지만 마르다는 마음이 분주했다는 사건을 기억하신다면 이렇게 상황 상황 속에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의 소중한 만남, 그 교제의 중요성을 제삼 되짚어서, 되짚어서 대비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마리아의 만남을 통하여서 이제 바로 그 마리아의 안타까움을 공감하시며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가 표현했던 그 서운함, 그 안타까움, 그 서름, 그, 그 상황을 예수님께서 아뢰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현장으로 나아가셔서 삼십삼 절에 예수님의 반응이 잘 보여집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마리아와 함께 따르는 유대인들의 슬퍼하는 그 마음을 아시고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그 비통하다는 이 말에 담겨져 있는 개념은 요한복음의 이제 삼십팔 절에 반복되지만 다른 복음서에 마가복음, 마태복음 구 장 삼십 절 이런 부분에 보면 굉장히 호된 꾸지람의 의미를 담고 있는 강한 분노와 불쾌감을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 용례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용례까지 다 의미를 알기 어렵겠지만 그 안에 이렇게 비통히 여기신다는 의미 안에 그 담겨진 의미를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생각해 보면 이게 죄 현실에 죄 실제가 무엇이요? 죄 실제가 우리에게 죄값을 치르게 하는데 이 죄에 우리가 끌려다니면 죄가 우리를 끌고 다니며 마지막에 죽음으로 몰아넣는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비통한 인간의 운명이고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한다는 실제가 얼마나 아픈 일인지를 절감하게 됩니다.
그런 죽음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이제 이 말뜻을 우리가 이해하는 거죠. 예수님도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었다는 사실과 인간이 겪어야만 되는 격한 분노, 죽음 앞에 통곡하고 아파하는 그 삶의 허무함, 절규, 신음소리를 예수님도 마음에 안고 계시면서 그 마음에 민망히 여기시며 그 안에 마치 분노가 쏟아져 울어서 왜 인간이 죽어야만 되는지, 왜 지배 아래 인간이 죽음을 맛보아야 하는지에 대한 죽음의 현실에 대한 예수님의 비통과 안타까운 사랑의 눈물을 예수님께서 공유하고 계시는데, 중간에 아주 우리로 하여금 피식 웃음이 쏟아나오게 하는 대조가 들려집니다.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소서. 어디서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진리를 초대하기 위해 제자들을 부를 때 와서 보라. 빌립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친구에게 와서 보라 전했던 말씀 기억합니까? 그 말씀을 기억하면 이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에게 예수님에게 이제 역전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표현 어구를 만나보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세상의 어리석음과 무지함의 실제의 모습이죠. 예수님에게서와 배워야 되는데 지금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음의 자리에 초대하며 눈물을 쏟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살펴보면 삼십육 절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어떤 사람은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는 수군거림과 비아냥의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만나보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지금 예수님은 장엄한 예루살렘의 입성 곧 십자가의 죽음을 향하여 십자가의 들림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을 이 땅에 이루게 하시는 구원 역사를 향하여 마지막 표적 죽은 자를 살리려고 요단강 건너편 바타니아 지역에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지금 감람산 등성이까지 베다니 지역에까지 오셨습니다. 이제 이 나사로는 살리는, 나사로를 살리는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은 종교인들의 미움을 받아서 결국은 십자가에 달리게 되는 직접적인 사건을 우리가 지금 만나보고 있는 겁니다. 가만두어서는 아니 되겠다는 어둠의 무서운 획책을 우리가 만나보며 우리가 그 현장 분위기, 마치 제자들이 그 진의를 알지 못하고 십육 절에 도마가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러는 어처구니 없는 생각에 젖어 있는 그런 현실들을 우리가 이해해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져서 여기 지금 예수님의 위대한 구원 사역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말씀을 읽어가게 됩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에서 우리 마르다와 마리아의 대조를 통하여 배나도 주의 말씀, 곧 예수님과의 만남의 소중함, 마르다를 통하여 만나는 부활의 영광, 마리아를 통하여 우리가 보게 되는 슬픈 정서에 무너져 어쩌면 주님과의 말씀 대화를 이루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새삼 생각하게 되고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의 실제로서 예수님이 여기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던 예수님의 구원 사역의 실제가 뭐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죽음이 있는 곳에 생명을 열어주는 실제 사건을, 그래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 표적을 요한은 정점에 놓고 십자가 부활을 지금 예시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읽어가게 됩니다. 안타깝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저마다의 생각을 따라 수군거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섬겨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의 수군거림과 불평과 비난, 심지어 그의 매몰이 돼서 분쟁과 다툼에 이르는 순간의 수많은 사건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바른 경건과 무릎 꿇음을 배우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일하심에 대한 기대를 마음에 품으십시오. 주님의 일하심의 기대가 뭡니까? 죽음의 권세를 이겨내신 거죠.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안에 수도 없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극복하기 어려운 고통과 아픔을 만날 터인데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 안에, 생각 안에, 우리의 교회 안에 초대하시고 그 주님의 말씀의 선포가 사람들을 살림으로 나타난 영광을 내다보시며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는 자리가 주 안에서 거룩한 열정으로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